아직도 그냥 사시나요? 할인 정보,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 구독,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 5위입니다. 갤럭시 S23 카드 케이스, 가죽 수납력과 맥세이프 기능까지, 넉넉한 수납 공간에 놀라운 할인 혜택까지 지금 바로 49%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완벽한 실용성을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갤럭시 S23을 위한 완벽한 선택. 벌크온 케이스로 카드 수납, 카메라 보호, 풀커버 기능까지 한 번에. 지금 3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꼼꼼한 실리콘 소재로 소중한 폰을 안전하게 보호해줍니다. 3위입니다. 갤럭시 S23을 위한 특별한 혜택. 신지모루 사피아노 가죽 다이어리 지갑 케이스 플러스 핸드 스트랩 세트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실용성을 갖춘 이 케이스를 78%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MHM 보르도 플립 가죽 지갑 다이어리 케이스로 갤럭시 S23을 더욱 돋보이게. 지금 40% 할인된 가격으로 MHM 그립톡과 함께 만나보세요. 15,000원의 뛰어난 가성비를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갤럭시 S23을 위한 고급스러운 천연소가죽 플립 케이스. 현금과 카드 수납까지 완벽하게 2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럭셔리한 디자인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